안녕하세요. 북구체육회입니다. 오늘 수업은 하체 순환과 골반 위주 풀어주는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두 무릎을 세워서 하는 자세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발을 먼저 무릎 위에 올려서 사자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발목을 꺾어 주시고 양손을 허벅지 안쪽에 깍지를 잡고 등허리를 일으켜 세웁니다. 자, 이 상태에서 등허리를 일으켜 세우시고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세 호흡을 합니다. 셋, 둘, 하나. 자, 깍지를 풀어주시고 오른손은 허리 뒤로, 왼손은 손을 높게 들어서 팔꿈치를 발바닥을 대시고 손가락을 활짝 펼쳐서 밀어줍니다. 자, 몸통을 내쉬는 호흡에 트위스트 시켜줍니다. 다리는 그대로 유지해 주신 상태에서 세 호흡 유지합니다. 셋, 둘, 하나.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오고 손도 풀어줍니다. 앞에 있는 오른발을 같은 라인으로 다리를 접어주세요. 장작 자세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발목은 서로 꺾어주시고 손을 앞으로 짚고 엉덩살을 뒤로 살짝살짝 밀어줍니다. 등허리를 일으켜 세우신 상태에서 천천히 앞으로 전진, 팔꿈치를 바닥으로 대시고 고개에 힘을 풀고 상체를 숙여줍니다. 힘을 빼시고 세 호흡 유지합니다. 셋, 둘, 하나. 마신 호흡에 천천히 상체 일으켜 세우셔서 마찬가지로 왼쪽 팔꿈치로 발바닥을 대시고 손 모양을 합장을 만드셔서 상체를 비틀어줍니다. 합장의 모양을 만드실 때 손바닥에 힘을 강하게 주셔서 몸통을 더 강하게 비틀어줍니다. 셋, 둘, 하나. 마시는 호흡에 가슴 앞에 합장, 다시 내쉬는 호흡에 반대쪽 무릎에 팔꿈치를 대시고 반대쪽 트위스트 유지합니다. 셋, 둘, 하나. 마시는 호흡에 가슴 앞에 합장, 양손 엉덩이 뒤로, 손끝이 엉덩이를 향하게 잡아주시고 다리를 다시 원위치로 만들어주신 상태. 호흡을 마시며 가슴을 위로 번쩍 들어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왼쪽 방향으로 쓰러뜨립니다. 시선은 반대 방향 바라보시면서 천천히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다시 마시는 호흡에 원위치. 천천히 풀어주시고 다리 원위치. 반대 방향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자, 오른발 올려주시고 깍지 잡아서 가슴 세워주시고 세 호흡, 셋, 둘, 하나. 손 풀어주시고 왼손 뒤로 팔꿈치 갖다 대시고, 자, 트위스트. 셋, 둘, 하나. 마시는 호흡에 돌아오시고 손 풀어주시고, 자, 다리 앞발 접어서 발목 꺾어주시고 엉덩살 뒤로 뒤로 밀어주시고 가슴 들고 한 손 한 손 내쉬면서 내려가시고 바닥. 셋, 둘, 하나. 천천히 올라오셔서 트위스트. 팔꿈치 갖다 대시고 앞장 비틀어줍니다. 셋, 둘, 하나. 마시며 가슴 앞에 합장. 반대 무릎 바깥쪽으로. 셋, 둘, 하나. 마시며 가슴, 양손 엉덩이 뒤로 손끝. 자, 무릎 세우시고 가슴 한 번 더 활짝 열어주시고, 자, 이번에는 오른쪽. 자, 가슴 한 번 더 활짝. 셋, 둘, 하나. 돌아오시고 다리 다시 원위치 풀어주시고 왼쪽, 오른쪽 골반 풀어줍니다. 천천히 풀어주시고 손도 가볍게 둘, 둘, 둘 손목도 풀어주시고 다리 다시 가부좌 자세로 만들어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 고생하셨습니다.